안녕하세요. 부탁해홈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중교통이 아주 편리하면서 용인 수지구나 분당 접근성이 좋은 빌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인데요. 처인구라고 되어 있지만 수지구에서 자차로 10분 거리이면서 도보 200여 미터에 강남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버스를 타시면 강남까지는 약 1시간 정도 보시면 되겠고, 반대로는 수지구청이나 분당 오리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대중교통이 아주 편리한 집이 되겠습니다. 해당 현장은요, 빌라 중에서 가장 꼭대기층 탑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실과 모든 방들이 층고가 상당히 높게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 시원시원하게 가슴이 탁 트이는 집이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정말 착합니다. 2억 2천만 원이고요. 현재 공실이라서 언제든지 입주가 가능한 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해서 주차 공간에서부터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차는 필로티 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겠고요. 주차 후에 비도 맞을 일 없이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이동 가능해서 계단 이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습니다. 신발장 길게 3칸 되어 있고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인데요. 방 층고가 높죠. 여기는 복층으로 만들어도 될 집인데 이렇게 층고 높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거실이고요. 거실도 위쪽에 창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이 참 좋은 집이면서 앞쪽으로는 멀리 산도 보입니다. 참고로 여기는 평지인데도 산이 보이고요. 그래서 도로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층고 높으니까 타운하우스 같은 느낌이 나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신축 아파트급의 주방 가구를 설치했고요. 다음 다용도실입니다. 안쪽으로 보일러실 있고요. 자, 공용 욕실입니다. 청소용 스프레이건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상당히 넓으면서 앞에 전망도 확 트여 있습니다. 층고도 높고요. 모든 방이 이렇게 층고가 높습니다. 자, 메인 침실입니다. 여기가 이제 침실 욕실인데 샤워 공간도 따로 있고요. 실사용 평수는 약 30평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 창문이 양쪽으로 보고 있어서 통풍이 잘 되면서 해당 방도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용인시 수지구 인접한 용인빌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